아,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결국 이렇게 뭔지 모르지만, 아, 이 대형교회 쓰레기 새끼들과 이단사이비 종교의 단체의 비리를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에 이렇게 누군지 모르지만 어쨌든 카메라들이 좋은 카메라가 두 대나 섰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는 헌법의 가치로 종교의 자유를 만끽 유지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법률이 이 대형교회 목사 새끼들과 쓰레기 이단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만행을 더 이상 방치를 할 수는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대한민국 목사 새끼들과 이단 사이비 종교 하나님의 교회는 결국 국민의 힘 건물 같은 건물을 사백 개에서 오백 개까지 만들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는 재산 오조 원을 만드는 동안 도대체 이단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만행을 법률로서 제어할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유튜버 하진모가 나타나서 시위를 하는 과정에 이렇게 종교 집단의 만행을 또다시 규탄하고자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자, 축하하는 의미로 장길자에 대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의 교회는 어떤 집단인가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끝내줍니다. 오늘 사람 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시위를 하고자 합니다.